여러분, 골프 재밌죠? 나이가 들수록 골프는 점점 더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나이를 먹다 보면 부상을 많이 당해요. 또 비거리도 점점 줄어들죠. 옛 비거리를 되찾겠다고 욕심을 부리고 연습장에서 열심히 연습하다 보면 손가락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부상 때문에 골프를 오히려 못 치게 돼버려요. 그럼 시니어 골퍼들은 어떻게 연습하고 또 어떻게 비거리를 높일 수 있을까요? 골프를 사랑하는, 골프를 사랑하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윙크루입니다. 오늘은 시니어 골퍼들이 연습하는 비결과 장비 고르는 팁을 풀어드릴게요. 근데 비거리가 젊었을 때 비해 낮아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여기 시니어 골퍼를 연구한 자료를 보면 젊은 골퍼들에 비해 평균적으로 헤드와 볼 스피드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낮아졌더라고요. 이렇게 속도가 줄어들면 당연히 비거리 역시 따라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악력이 약해지면서 클럽을 제대로 잡기도 어려워지고 컨트롤이 불안정해지는 것도 큰 이유죠. 근데 이 영상 보고 따라하면 분명 힘은 더 빠지는데 헤드 스피드가 높아지는 원리와 연습법까지 모두 알게 될 거예요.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니어 골퍼가 신체적 변화를 극복하기 위한 첫 번째는 스탠스를 넓게 서고 발 뒤꿈치를 살짝 드는 거예요. 여러분, 나이가 먹을수록 유연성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스윙 범위가 짧아지죠. 타이거 우즈도 시간이 지날수록 허리 부상 방지와 효율성을 높이려고 스윙을 바꿨어요. 보면 이천 년과 이천십삼 년을 비교해보면 백스윙도 더 짧아지고 부드럽게 타격을 하려고 하죠. 그 결과 어떻게 됐죠? 네, 이천십구 년 마스터스 우승했어요. 자, 근데 왜 스탠스를 넓게 서고 발을 바깥쪽으로 벌려서 해야 할까요? 자, 여러분, 스탠스는 스윙 안정성을 결정해요. 스탠스를 좁게 서면 안정성은 줄어들지만 허리와 어깨 회전을 더 크게 할 수 있죠. 반대로 스탠스를 넓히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맞아요. 허리와 어깨 회전은 줄어들어요. 대신 스윙 안정성이 높아지죠. 그래서 시니어일수록 발 간격을 더 넓혀서 허리와 어깨 회전은 줄이되 팔과 손목을 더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방식으로 스윙해야 해요. 유명 골프 트레이너들도 시니어 골퍼들에게 스탠스를 약간 넓히라고 권장하는데요. 이 방법은 중심을 유지하면서 몸이 흔들리는 것을 방지하고 관절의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스윙하라고 하면 이런 의문이 들죠. 아니, 신체 가동 범위가 줄어드는데 비거리가 더 주는 거 아니야? 하는 의문이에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면 비거리가 줄어요. 그래서 바로 손과 손목을 더 사용해야 하죠. 여러분, 김국진님만 봐도 체구도 작고 나이도 많죠. 짤순이라고들 하지만 나이와 신체 조건을 보면 비거리 어마어마한 거예요. 근데 어떻게 비거리 높인 걸까요? 바로 스윙 메커니즘을 완벽하게 구사했습니다. 그중 팔과 손목, 즉 릴리즈를 완벽하게 구사하는 거죠. 그럼 우리 같은 평범한 골퍼는 어떻게 릴리즈 만들 수 있죠? 네, 그 연습법이 바로 feet together drill입니다. 비거리는 허리의 유연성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두 발을 모으고 스윙하면 어떻게 되죠? 네, 하체와 같은 큰 몸의 회전에 의지할 수 없어요. 그래서 팔과 손목을 통해 자연스럽게 헤드 스피드를 만들어내죠.
시니어는 이렇게 스윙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두 발을 모으고 공을 치는 연습을 해보세요. 아마 처음 하는데 무게중심이 자연스럽게 이동되면서 리듬과 타이밍도 좋아져요. 그래서 두 발을 벌리고 스윙하는 것보다 오히려 비거리가 높아질 수도 있죠. 아니 근데 앞에선 스탠스를 넓혀서 스윙하라 해놓고 이젠 좁혀서 연습하라고 라는 생각 들죠? Feet together drill은 손목과 팔 사용하는 느낌을 알려주기 위한 연습 방법일 뿐이에요. 안정성은 떨어지기 때문에 실제로 스윙할 때는 앞서 말한 것과 같이 발 간격을 넓게 두고 feet together drill의 느낌처럼 손과 손목을 사용해야 해요. 그걸 연습하는 거죠. 자, 여기서 끝나면 스윙크루가 아니겠죠? 여러분, 시니어를 위한 유연성 높이는 스트레칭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저도 이거 해봤는데 젊은 사람이 해도 스트레칭 진짜 잘 돼요. 이 허벅지 옆쪽이 쭉쭉 풀리는 느낌이랄까요? 네, 구십 구십 스트레칭이라고 하는데요. 먼저 엉덩이를 바닥에 대고 앉습니다. 그리고 양발 사이를 넓게 벌리고 무릎을 구십 도 구부리세요. 그 다음 양팔을 앞으로 쭉 뻗고 양쪽으로 천천히 무릎을 번갈아 가면서 바닥 쪽으로 눕히는 거예요. 실제로 정지하고 해보겠어요. 해보니까 어떤가요? 엉덩이 쪽 스트레칭이 쭉 되죠. 진짜 좋은 스트레칭이에요. 네, 이렇게 스윙 전체 메커니즘 연습법과 스트레칭을 알았으니 이제 세부적인 디테일로 들어가야겠죠. 여러분, 나이가 들어 신체 능력이 떨어진 걸 어떻게 복구해야 할까요? 네, 장비입니다. 허석호 프로님도 이렇게 말했어요. 자기가 나이가 들었는데 비거리는 그대로라고 말이죠. 왜 그럴까요? 네, 맞아요. 장비 기술이 점점 좋아져 힘은 떨어지는데 비거리가 그대로라고 했어요. 그럼 어떤 장비를 써야 할까요? 네, 바로 그립과 장갑, 그리고 샤프트입니다. 먼저 장갑과 그립이에요. 그립은 우선 부드럽고 두꺼운 그립을 사용해야 해요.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손의 악력이 감소해서 클럽을 안정적으로 잡기가 어려워지죠. 그래서 두꺼운 그립을 사용해야 합니다. 너무 작은 그립을 사용하면 손이 과도하게 움직이고 너무 큰 그립을 사용하면 손목이 제대로 움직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적당히 큰 그립을 사용해야 하죠. 그래야 손과 손목의 부담을 줄여주고 스윙 시 클럽이 흔들리는 걸 방지해줍니다. 근데 이런 의문이 들죠. 두꺼운 그립이 손의 감각을 둔하게 만들어서 손을 더 사용 못하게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의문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두꺼운 그립을 사용하되 개인의 손 크기에 맞춰 적절한 크기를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젠 장갑이죠. 피지에이, 엘피지에이 투어 코치로 유명한 라플로스키가 이런 말을 했어요. 관절염이 있는 사람들은 이런 실수를 많이 한다고 말이죠. 바로 클럽을 세게 잡는 거예요. 이렇게 그립을 더 꽉 잡으면 팔뚝, 팔꿈치, 어깨까지 긴장이 되고 이는 전체 몸에 무리가 갈 수 있다고 말이죠. 그럼 라플로스키가 어떻게 하라고 할까요? 네, 맞아요. 패드나 고무 같은 마찰력 포인트가 있는 장갑을 사용하라고 해요. 그러면 손과 손목에 힘을 훨씬 덜 주고 안정적인 스윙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시중에 이렇게 그립을 약하게 잡아도 클럽이 돌지 않는 장갑이 몇몇 있는데요. 저희 휴버 그립만큼이나 <clears throat> 네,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비슷한 거 사용해서 써보시면 진짜 너무 다른데 하며 이것밖에 사용하지 못할 거예요.
네, 이제 샤프트예요. 여러분, 아직도 젊을 때 사용하던 골프채를 사용하는 분들 없겠죠? 그러면 부상 위험이 높아져요. 그렇다면 시니어 골퍼가 클럽을 고르는 기준이 뭘까요? 네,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손목과 관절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장비를 선택해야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치기 쉬운 채를 선택하는 거죠. 샤프트가 길고 로프트 각이 높은 채일수록 치기가 쉬워져요. 자, 그럼 그에 맞는 샤프트를 알려드려야겠죠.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딱딱한 샤프트보다는 가볍고 부드러운 샤프트를 사용해야 해요. 그래야 헤드 스피드도 높이고 손목과 팔꿈치 부상을 줄일 수 있어요. 자, 간단하게 샤프트 알려드릴게요. 표 보이시죠? 표 보면 샤프트의 딱딱한 정도예요. 총 여섯 개의 종류가 있죠. L, A, R, S, R, S, X 이렇게 말이에요. 여기 보면 각자 헤드 스피드에 따라 선택하면 됩니다. 근데 부드러운 샤프트를 사용할수록 거리 손해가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근데 오히려 반대예요. 샤프트가 가벼워질수록 탄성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리듬감만 찾으면 거리 손실이 안 날 수도 있어요. 근데 방향성이 조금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낭창거리기 때문이겠죠. 근데 그 방향성은 그래도 몇 번 치면서 감만 익히면 금방 좋아질 수 있어요. 시니어분들은 그만큼 구력이 높기 때문이에요. 네, 여러분은 시니어 골퍼가 더 골프를 즐겁게 하기 위한 팁을 모두 알았습니다. 핵심만 요약하면 뭐였죠? 네, 스탠스를 더 넓게 벌리고 스윙하는 것. 두 번째는 본인에게 맞는 장비를 사용하는 거였어요. 여러분, 골프를 즐기며 꼭 유념해야 할 것이 바로 부상 방지예요. 우리의 목표는 뭐죠? 네, aging shooter예요. 나이가 들어도 아프지 않고 골프를 쳐야 달성 가능한 목표죠. 단순히 거리를 늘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 반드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꾸준히 연습하고 몸 신호를 잘 관찰하면서 천천히 스윙의 변화를 주세요. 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SwingCrew 구독자, 아니 대한민국 모든 골퍼가 즐겁게 골프하는 그날까지 저는 더 좋은 정보와 알찬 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스윙크루였습니다.